네, 안녕하세요. 키리누스입니다. 네, 스도리카 요번에 미녀와 야수라고 해서 헤스티아 SP하고 팡 SP를 새로 뽑을 수 있는 뽑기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곡차곡 모아온 다이아, 과연 키리누스는 그들을 얻을 수 있을 것인가? 자, 혼부여 확률 한번 봅시다. 팡 0.75, 헤스티아 0.75. 실패하면은 확률은 점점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뽑으면은 다시 초기화되고, 과연 뽑을 수 있을지. 3974 다이아 보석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가봅시다. 자, 10회에 500개. 연속 뽑기 하면 11번이죠? 네. 빠꾸 없고 그냥 바로 확인. 빠꾸 없고 그냥 바로 확인. 셜리. 괜찮아. 셜리 없었는데 나왔어. 다시 한번 갑시다. 일단은 목표가 저건 아니니까. 보라색. 빠꾸 없다. 빠꾸 없다. 그냥 바로바로 확인. 바로바로. 아, 느낌이 안 좋은데? 망했는데 이거? <clears throat> 어? 이 색깔이? 아닌가? 아닌가 보다. <laughs> 아이, 거지 같은. 아니, 하나라도 나와야지. 아, 너무하는 거 아닌가 이거? <laughs> 이런 개 같은. 아, 아닌데 이거 아닌데.
아직 끝이 아니죠? 예. 지금 다이아는 다 썼지만 책갈피가 아직 7개 남았습니다. 예, 책갈피 5회. 아직 2개 남았죠? 자, 다시 하나 더 마지막. <coughs> 네, 이렇게 해서 일단 이거는 보너스가 없기 때문에 안 굴릴 거고요. 팡 SP하고 헤스티아 SP 혼부여 확률이 1.8%까지 상승을 했지만 안 나옵니다. 예, 확률 존망 게임이죠. 예. 확률 존망 스도리카. 여러분도 한번 뽑아보시죠.
Ready, go!
そのまま凍りつかせましょうか。
いい加減に。